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uh, one, two, three.
용금 닫고.
카바를 찾아야지 너. 아니면 그 아저씨 내일 갖다 줘야 돼 아빠가 회사에. 빨리 찾아봐.
없어.
어디다 둔데 우자.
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
아고, 엄마랑 놀러 가자. 알았지요? 요거 봐, 요거 봐.
소중한 나의 모든 것은.
아, 콜라가 구천 원이라니. 오, 보자, 보자. 어, 오늘 룩이랑 딱이네. 오, 이쁘다, 이쁘다. 이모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우재 거라고?
위에 거 우재 거.
오, 밑에 거는?
언니 우리 조카가 이거 빨간 색깔 입었거든요. 잠옷으로.
어, 이쁘다. 아우, 어.
이거 밑에 거.
이, 이거는 뭐야?
망토.
이거 민소리?
어.
어, 잠깐만. 산타 할아버지 그림 있어?
천천히 보자.
응. 어?
나 초코 과자 먹고 싶다. 안 돼!
<laughs> 우재야, 반응이 그게 다야? 이모 고맙습니다 해야지.
형우 이모 고맙습니다.
누빔이네. 겨울 잘 나겠다. 그 이만큼 얻었어요. 신발 두 켤레.
신발.
이마이. 칭찬이 최고.
아, 미치겠다 진짜.
야, 니 이렇게 형부가 싫은데 니는 왜 그렇게 화만 내니? <laughs> 형부 또 뭐야? 또 어떤 멋진 옷?
이제 그만 줘라. 모닝에 안 들어가겠단다.
이거 이거 그리.
그만 그만.
이거
멋있다. 그만해.
하, 여기 한 번만 만져봐.
그거를 내가?
아, 여기 여기 위에 위에.
오씨.
아, 여기 만져봐라 그래.
오빠 브라자 해야겠다.
아니 맞지 위에.
어.
야.
일로 와봐라. 그 전에 만진 내가 알지.
자. 아니 위에를 만져야 할 거야. 가슴이 위에를 운동. <laughs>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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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요? 여기 이렇게 만지고 싶은데?
아, 촛불.
뭐?
아!
라면 끓여라.
아 진짜.
아.
어, 어구, 잘 먹네. 음, 귀여워.
호두와 있을 거예요.
응, 허수아비 찍을게.
응? 이게 왜 그러지?
<laughs>
호두아비 아저씨님 괜찮으세요? 예?
괜찮으세요?
이게 뭐야? 침이 충목이야. 안 된다. 못해 그렇게 안 먹는다. 아, 나도 먹어야. 나도 나도. 그럼 더 어제 한 개 먹고 충목이 건강한 또 먹어? 알겠어. 둘 다는 음,
이제 한 바퀴 돌아줘.
신
한 바퀴 돌아주세요. 멋있는 척 해봐, 멋있는 척.
어디있어요?
어. 우재야.
이거 같이 뭐요?
음.
여기 진짜 유명한.
아, 귀여워.
맛있었어. 진짜 이거 먹어봐.
뭐?
맛있네. 우재 봐봐. 우와. 뭐지 이거 불빛이네 우재야? 우재 아빠가 길 찾았어.
네? 이러죠?
어, 물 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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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심해요? <laughs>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음, 맛있다. 아니, 나 이걸 먹으면 대단하다.
아이스크림 먹으면 괜찮아.
아, 아이스크림.
<laughs> 흘리지 마.
총각 소리 들은 우리 딸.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가 봐. 민설 조금만 더 크면 먹자 해. 아빠 아빠랑 같이 먹자. 알겠지? 우재랑 아빠랑 이 다물고 하면 누가 이길까? 아, 아 좋네. 우재는 일 등이네. 우리 뭐 보러 가지?
신미 아파트.
아빠랑 우재랑 신비 아파트 보러 갔다 올게요. 출발! 출발해. 우재 출발! 이렇게 뿅 해야지. 뿅! 뿅! 도착! 우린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여기는 어디?
신미 아파트.
신비 아파트죠?
응.
자. 아, 이제 좀 이따 공연 시작할 거예요. 우재 가만히 앉아서 잘 볼 거예요. 강림이하고 인사할 거죠, 다.
응.
좋겠다.
응.
우재야, 가자.
어, 민솔이 춥겠다, 머리. 어디 가? 네.
우재 타, 조심해. 탈 수 있지?
자, 어디 타?
가자, 가자. 발 들어, 발, 발, 발 들어, 발 들어. 옳지.
우재야, 이거는 몇 번이야? 봐봐.
이지 삼.
그렇지.
이지 삼.
어, 맞아. 우리 이십삼 번이야.
우재, 저 우재.